양천구는 지난 13일 공감기획실에서 양천 예비서울형 혁신교육지구 민관거버넌스 분과협의회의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민관 거버넌스는 기존 행정에서 민간 부문과 시민사회를 포함하는 다양한 구성원 사이의 네트워크를 강조하는 개념으로 민관거버넌스 분과협의회는 지난 2월 서울시 교육청으로부터 선정된 예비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을 효율적이고 실효성 있게 추진하기 위해 학부모 및 학교 대표와 주민대표 등을 포함한 26명으로 구성됐습니다. 분과협의회는 앞으로 학교를 지원하는 교육 생태계를 조성하고 공교육을 활성화시키는 데 기여하게 되며 총 5개의 분과위원회를 구성해 세부 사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김수영 양천구청장은 분과협의회를 통해 지역 내 교육 격차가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며 양천구는 부모와 아이가 행복한 교육 양천을 구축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